공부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의자 빼서 정자세로 앉아 시작하려는데 어떤 노트에 어떤 펜으로 어떻게 필기할지 고민하느라 시간을 허비하고 있진 않으신가요? 이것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공부 습관 딱 잡아주는 노트 필기법. 준비물은 종이와 펜. 펜 뭐 쓸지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자, 그 전에 영상 잠시 멈추고 지난주 플래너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 이번 영상을 통해 핵심 내용을 노트에 효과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그걸 논리적으로 시각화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에게 맞는 노트 필기법을 활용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핵심만 정리하는 방법을 배운다 라는 겁니다. 이거 하나 잘 만들어 놓으면 시험 전날엔 이것만 보면 돼요. 개꿀. 분명히 5번 넘게 교과서를 읽었는데 핵심 내용을 도통 모르겠고 중요하지 않은 내용만 떠오른다면 끝까지 보세요. 오늘부터 필기왕이다! 자, 첫 번째, 코넬 노트 정리법. 코넬 대학교의 한 교수가 만든 필기법입니다. 대학생이 돼도 노트 정리 못하는 사람 많아요. 그래서 만드셨나봐요. <laughs> 총 4칸으로 나누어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칸을 구분해 필기하면서 기억과 사고, 연습의 과정을 노트 안에 담을 수 있어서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수업 시간 동안에 2칸을 채우고 복습하면서 2칸을 채울 거예요. 맨 윗칸에는 학습 단원명, 날짜 등 제목을 씁니다. 제목 아래 넓은 공간에는 수업 시간 동안 들은 내용을 적습니다. 혹시 설명을 놓쳤거나 이해가 어려운 부분은 아래 한두 줄 정도 여백 두어도 괜찮아요. 이거는 나중에 채워도 되니까요. 자, 복습 시간입니다. 나머지 칸을 채워야겠죠? 왼쪽에는 내용의 핵심 키워드를 뽑아서 적어요. 내용마다 키워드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개를 적게 될 거예요. 마지막 요약 칸. 말 그대로 가장 중요하고 시험에 나올 법한 내용을 적는 건데요. 키워드로 써도 되고 줄글로 써도 되고 이 칸은 자유롭게 채워요. 다만 중요하고 중요하고 중요한 것들만 쪽집게 비법 노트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마무리하기. 끝! 이렇게 나머지 단원들도 정리할 수 있죠? 아, 이제 내 노트 다 빌려달라고 하겠네. 두 번째 필기법, 마인드맵입니다. 우리 마인드맵 많이 해봤죠? 형형색색의 펜으로 예쁘게 하기, 최대한 많이 적기, 반드시 중앙부터 시작하기, 공부할 때만 사용하기. 이 생각들에 묶이지 말고 자유롭게 쓰는 것이 진정한 마인드맵러의 자세! 근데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. 아이디어 확장용이 아니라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고 구조화하는 용이니까 잔가지 칠 때 마구잡이로 하지 않기. 약속! 아, 서론이 길었는데 사실 엄청 간단해요. 먼저 빈 종이에 정리하고 싶은 키워드를 크고 눈에 띄게 적어요. 그리고 잔가지를 쳐서 키워드와 관련된 하위 개념을 적어요. 그리고 하위 개념과 관련된 하위 하위 개념을 또 적어요. 끝! 마인드맵이 왜 좋냐면 키워드별로 하위 개념을 묶어놓고 이게 또 눈으로 바로 보이니까 빨리 파악하고 오래 기억할 수 있더라고요. 혹시 이 두 가지 필기법이 이미 익숙한 친구들은 이 방법을 시도해보세요. 코넬 노트 필기법 200% 활용하기. 스텝 1. 내용을 가린 후에 키워드만 보고 내용을 말로 설명한다. 스텝 2. 놓친 부분이 있다면 아래 요약 정리 칸에 적는다. 스텝 3. 스텝 1, 2를 반복한다. 이렇게 하는 게 교과서 여러 번 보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겠죠? 두 번째, 마인드맵 200% 활용하기. 이건 기존에 있는 마인드맵을 쓰는 게 아니라요. 계속 새로운 마인드맵을 만드는 겁니다. 스텝 1. 교재를 덮고 기억나는 대로 마인드맵을 채운다. 스텝 2. 놓친 부분이나 틀린 것은 다른 색깔 펜으로 고친다. 스텝 3.
고친 것 중심으로 교재를 다시 본다. 스텝 4, 스텝 1으로 돌아가 다시 마인드맵을 그린다. 여러 번 고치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빈틈없이 개념을 기억하고 이해하게 되니까 실시간으로 똑똑해지는 것 같아요. 각자 선호하는 필기법이 다를 텐데요. 이 중에 하나를 먼저 시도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거 해보고 과목에 맞게 성격에 맞게 선택해보자고요. 아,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하겠다고 마음먹은 순간부터 7시간 이내로 하지 않으면 그건 안 하는 거라고. 오늘 알게 된 노트 필기법 오늘 하지 않으면 의미 없어요. 누구나 종이와 펜만 있다면 단 10분 만에라도 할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시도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직접 시도하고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 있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